어, 오늘은 어, 개량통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 음, 음, 꼼꼼히 살피는 분들은 알아서 잘 하시고, 여기는 이제 초보자들이 많기 때문에 혹시 혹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미리 인지는 하고 있어야 어, 이게 어떻게 되는지, 혹시 어, 여왕이 망실되는 경우도 가끔 있으니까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면 됩니다. 어, 뭔고 하면은 개량통에 어, 사양기, 소비, 격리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, 요 문제가 요 사양기입니다. 사양기. 어, 사양기 가까이 한번 붙여보세요. 요 사양기가 지금 요 벌통하고 요 벽에 요 붙어 있잖아, 그죠? 붙어 있는 거는 요걸 이렇게 한번 빼보면은, 음, 자, 뒤쪽에 보면 벌이 몇 마리 이게 붙어서 깔려주고 있어요. 그 이게 뭐 하면은 요 앞쪽에는 요 합판 쫄대로 요 벌들이 다닐 수 있는 통로 공간을 확보하는 쫄대가 붙어져 있고, 요 뒤쪽에는 없어요. 민자예요, 민자. 그러다 보면은 어 이렇게 내금하고 뭐 왕을 찾거나 어떤 경우에서 이거 이 사양기를 빼잖아요. 빼면 때에 따라는 벌이 이쪽 벽으로 붙어요, 여왕하고. 그때 모르고 콱 이렇게 밀어버리면은 이 속에 여왕이, 아, 우리말로 낑겨 죽는 거예요, 저게. 음, 제가 그, 그래서 여왕이 갑자기 무왕이 몇 통 생겨서 왜 무왕이 된지를 처음에는 몰랐는데, 어, 요게 보니까 이 격리, 어, 이, 이 자재를 만드는 업체에서 이걸 빼먹었는지 아니면 이게 필요 없어서 그런지 몇 군데 물어보니까 요게 있는 데가 있고 뒤쪽에는 없는 데가 있더라고. 그 없어도 상관없어요. 왜? 이걸 사양기를 이 중간을 이렇게 몰아버리면 상관없어요. 사양기가 이 벽이 안 되니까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게 어, 피딩통이나 사양을 호수로 이쪽을 도르기 때문에 한쪽 벽에 붙이거든요. 붙이다 보면 이렇게 벽에 붙어요. 이렇게 붙을 때 일벌이나 여왕이 뒤쪽으로 가면은 모르고 이래버리면 죽어요. 그래서 여왕도 망실이 한 세 마리 정도 됐는데 원인을 몰랐는데, 지금 보니까 이 벽하고 벌통 벽하고 이 사양기 사이에 공간이 없어서 이렇게 밀면은, 이렇게 밀면은 딱 붙어버려요. 그러면 안에 여왕이 혹시 들어가 버리면 그냥, 그냥 죽어요. 그래서 요거는 어, 모 양봉원에서 판매하고 전에는 다 이게 있었는데 지금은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어요. 뒤쪽, 그러니까 앞쪽은 아니고 뒤쪽이죠. 요거는 벌들이 최소한의 달, 다닐 수 있는 통로를 확보하기 위해서 요 보시면은 요거 소비에도 있고 소비에도 날개가 있죠. 여기도 날개가 다 있어요. 근데 뒤쪽에 이게 없어요. 뒤쪽에. 뒤쪽에 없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여왕이 끼는 사고가 일어나니까 요걸 이제 아시고 계셔야 된, 되기 때문에 내가 요거 지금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그 저도 태무, 태무심 했는데, 어, 이게, 어, 어떤 업체는 있고 어떤 업체는 없어요. 그래서 이걸, 어, 같다라고 생각하고 생각 없이 이 개량통을 운영하다 보면은, 자, 보세요. 뒤쪽에 아무것도 없잖아요. 여기 이쪽에 여기는 있는데, 그럼 이거 붙이면은 재수 없으면 여왕이 깔리면 죽어요. 그래서 저희들은 자, 이게 이미 재료가 이렇게 왔고, 뭐 이거는 뭐 제조업체에서 실수인지 아니면 이게 필요 없어 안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, 저는 뭐 없는 거는 제가 직접 하면 되는 거예요. 합판을 좀 잘라서 이 탁칼로 이렇게 치면 돼요. 이 쳐갖고 이 치면은 지금 이 뒤쪽에 이제 이 날개가 하나 생겼잖아요. 그럼 그러면 이제 이게 여러분 뒷공간이 이렇게 생겨요. 여기 보면은 자, 요 벌이 드날들 수 있는 공간이 지금은 생겼잖아요. 그러면 요 끄트머리에 요걸 안 대졌다면은 결국은 벌통 벽하고 이 사양기 사이에는 뭐 일벌이든 여왕이든 하면은 무조건 끼임 사고가 일어납니다. 그러니까 요거 각자 지금 어, 벌통 내검하실 때 사양기 한쪽에는 저 합판 저 날개가, 그러니까 벌들이 이동할 수 있는 그 최소한의 공간을 좀 확보해 놓은 저 부분이 없는 거는 그 없어도 상관이 없는데, 이제 만일에 만일에 이렇게 우리가 내검하다 보면은 이렇게 밀잖아, 그죠? 밀 때 여기에 그 합판의 두께가 없으면은 벽에 딱 붙어버리면 그 사이에 벌들이 깔려 죽는 사고가 있으니까 요즘은 음, 각자 벌통 내검할 때 한번 확인하시고, 아, 벽에 붙이는 이렇게 사용하신 분들은 뒤에 뭔가 보강을 하는 게 맞아요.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중간을 몰아가시는 분들은 굳이 안 해도 돼요. 요거는 각자가 어떤 그 개량통 관리하는 어떤 스타일이 있으니까 이렇게 붙이는 사람은 필히 저쪽에 보강을 해 주셔야 된다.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저는 항상 이 오른쪽에 이쪽을 붙이기 때문에 어, 저거는 필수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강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거 각자 내검할 때 한번 살펴보세요.